그래서 특별히 오늘 do and don't을 준비했어요. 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를 봤는데 어떤 생활 습관들이 속했을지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보겠습니다. 네.
나야 나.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음주를 삼가라. 이건 무슨 말이죠, 선생님?
그 만성 피로를 일으키는 질환 중에 가장 많은 게 이제 수면 장애입니다. 불면증. 근데 이 술은 한두 시간 전에 먹는 거는 이 수면이 들 수 있는 사이클을 방해하기 때문에 예, 뭐 어떤 분들은 취할 때까지 먹는 게 뭐 수면에 도움된다고 하지만 그거는 길게 봐서는 수면의 사이클을 왜곡시키는 것도 안 좋고요.
네네.
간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까 사실, 예, 안 좋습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하지 말아야 할 것 봅니다.
300을 피해라. 저게 무슨 말이에요?
세 가지 하얀 음식을 좀 피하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소금이 있고요, 설탕이 있고 밀가루가 있는데요.
네.
소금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에 좀 방해하는 께서 너무 짜게 드시는 거. 특히 이제 저녁 때 찌개류를 좀 짜게 드신다든지 하는 거는 숙면에 방해가 돼서 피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또 길게는 고혈압을 일으킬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설탕 같은 경우는 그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한 활성산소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몸에 많이 생성시켜서 노화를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피부 당뇨가 뭔지 아십니까?
몰라요.
여드름입니다.
여드름?
단 거를 많이 먹으면 피부에 당뇨가 걸리는데 여드름이 많이 생깁니다.
네.
해야 될 것들 좀 네, 보죠.
해야 될 것이요. 해야 될 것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될 것. 네. 자기 전 7분에서 15분간 반신욕하라.
반신욕 좋은 거는 알겠는데 어떻게 좋은 거예요?
반신욕은요.
예.
예를 들어서 냄비에다 물을 끓이면 찬물을 끓이면 이렇게 뽀글뽀글하고 이렇게 대류 현상이 생기죠.
네.
똑같습니다. 우리 몸에 반신을 이렇게 데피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네.
그래서 약간 나른해지기 때문에 뇌로 들어가는 혈류가 증가돼서 졸음이 올 수 있고 잠이 잘 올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비슷한 게 뭐냐면 족욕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배에다 뜨뜻한 거 대는 것도 같은 현상입니다.
네네네.
네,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자, 다음 또 해야 할 것.
네.
재민 씨 또 읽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한 글자를 잘해라. 한 글자?
한 글자를
네, 이건 생활 습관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첫 번째가 잠. 잠자는 습관을 좀 잘 들여서 정기적인 그런 시간대에 좀, 예, 좀 주무시고 또 환경도 그렇게 만들고
네네.
네.
그다음에 이제 밥.
밥.
아.
밥을 드실 때 그것도 마찬가지로 정기적인 또 아침을 요새 잘 안 먹는 예, 규칙적인 습관을 들여야 되고 그다음에 물.
네.
물.
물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2리터 이상 드셔야 되고 그다음에 좀 민망하지만 똥.
네.
예. 아, 뭘 민망해요? 네. 아유, 전혀 안 민망해요.
이 대변을 보는 습관을 정기적으로 해야 이 모든 이 사이클이 잘 돌아가기 때문에 이 네 가지의 습관들을 잘 하게 되면 이 거의 만성 피로는 잘 안 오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옛 어르신들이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게
네.
그렇죠, 맞아요.
최고다 그러는데 그게 정말 중요한 거네요, 살아가면서.
80% 이상은 이 방법으로도 만성 피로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얘기한 그 활성산소, 예, 그거를 제거하는 효과가 아주 많기 때문에 예, 훨씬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만성 피로 증후군과 함께 알아보는 식이요법.
네.
선생님, 그 먹는 습관하고 이 만성 피로하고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도대체?
아까 얘기했지만 그 이 항산화를 시키는 몸에 이로운 것들을 많이 먹을수록 피로가 덜한 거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는 음식들이 또 더 피곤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이 항산화 음식을 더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금기 음식이랑 권장 음식을 놔뒀는데요.
음식을 먼저.
이 금기 음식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금기 음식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네. 왜요?
저희가 먹어야 되니까.
자, 빨리 벗겨보세요. 자, 자,
보겠습니다.
아, 맛있는 거예요.
이거 다 맛있는 거예요.
튀김.
라면, 삼겹살, 그다음에 튀긴 음식들, 홍차까지 있어요.
홍차요?
예.
차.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이스티 맛있는데.
그 홍차는요.
네.
그 우리 이제 수면에 관계되는 건데 이제 너무 카페인이 많기 때문에 홍차를 많이 드시면은 그 각성이 돼서 수면 장애가
그렇군요.
네. 그럼 커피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커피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요?
홍차가요?
네.
보통 차라 그러면 왠지 좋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이제 카페인이 많은 거를 좀 금하라는 의미로 이제 홍차를 한 거고요.
그럼 이제 그 불면증 있으신 분들은 홍차를 많이 드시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군요. 나머지 음식들도 다 알긴 알겠는데 조금씩만 더 설명해 주세요.
네, 이제 라면 같은 경우는 그 탄수화물이 많고요.
네.
인공 감미료가 많아서 인공 감미료는 우리 몸에 약간 좀 독이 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안 좋은 거고.
또 이제 옆에 삼겹살.
삼겹살 같은 경우는 네, 기름 이걸 구울 때
제일 좋아하는 거.
네.
그 산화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산화가 되는 거를 우리가 직접 먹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활성산소가
네.
일부러 태워도 먹는데요.
네.
안 좋습니다.
많이 그렇게 먹는데.
네, 그럼 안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 몸에 좋은 음식. 하나, 둘, 셋. 와우, 전부 풀이군요.
네.
깻잎, 상추,
우유, 깻잎,
상추,
키위, 고등어.
두유죠.
아, 두유에.
예.
이게 좋군요, 만성 피로.
또 이제 또 뭐 먹으러 와요?
이게 고등어? 오시면 안 되거든요. 여기 오시면 안 되거든요. 두유 어때요?
설마, 설마. 아, 진짜. 너무하세요.
몸에 좋은 거 엄청
그중에서도 이 음식이 올라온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저기 이 깻잎하고 이 상추 같은 경우는 이제 미네랄 중에서도 만성 피로에 이제 관계되는 게 이제 마그네슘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마그네슘을 많이 먹기 근육 피로도 좀 줄고 잠도 잘 오기 때문에 왜 우리 고기 싸 먹을 때 상추 끝은 먹지 말라고 하는 게 마그네슘이 거의 많습니다.
아, 그러면 상추 먹으면 졸립다는 게 진짜예요?
졸려요. 마그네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진짜구나.
끝을 먹긴 먹어야 되겠네요.
그래 주무시고 싶으면 먹는 게 좋죠.
아, 자려면 먹고 깨어 있으면
그러면은 이렇게 숙면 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밖에 또 좋은 게 있어요? 상추 말고?
바나나라든지.
아, 바나나.
거기는 마그네슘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견과류도 그런 게 많이 있어서 근육을 푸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
그러면 삼겹살을 이 깻잎에 싸서 먹으면
맞아요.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얘는 같이 먹는 건데 쟤는 안 되고.
네. 근데 이제 삼겹살도 단백질이 많은 거는 괜찮은데 지방이 너무 많은 거는
그렇죠.
지방이
비계.
비계만
말씀하신
그럼 그냥 삼겹살만 먹는 것보단 싸 먹는 게 낫겠네요.
훨씬 낫죠.
훨씬 낫다.
옆에 키위는요?
거기는 이제 비타민 C라든지 그 또 포타슘이라고 또 이렇게 피로 회복에 또 좋은 미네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맞아, 피부 좋아진대요.
등푸른 생선.
네.
등푸른 생선은 이제 오메가 3에 관계돼서 그 수면 장애나 어떤 우울증이라든지 그다음에 기억력, 이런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기억력. 그렇군요. 두유는요, 선생님?
두유는 이제 식물성 단백질이 이제 에너지로 하기에 좀 에너지 내기 좋기 때문에 예, 권장할 수 있는.
네. 그리고 이 빈 컵은요?
그거는 설거지.
아, 그건 그쪽에다요? 저기 MC도 좀 사는 사람을 써야 돼. 먹으니까 뭘 질문할 게 없잖아요. 빈 컵밖에.
네, 이렇게 만성 피로에 대해 좋은 정보 많이 얻은 시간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성 피로는 이제 생활 습관에 대한 병입니다. 그래서 아까 강조한 게 한 글자짜리를 잘해라.
네.
예, 뭐였죠?
참.
네.
밥.
네.
물.
네.
변.
네, 그거를 잘하시면 거의 다 아무 특별한 필요 없이 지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적당한 운동은요, 오히려 피로를 풀어줍니다. 저희 올리브를 보시면서 적당한 운동하시고 건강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만성피로증후군에 대해서 아주 명쾌한 해답을 주신 정재호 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문을 듣고 찾은 곳은 경기도 이천시. 그런데 마을 입구부터 풍기는 이 냄새 정체는?
저 집에만 가면 좀 이상한 냄새가 나.
이상한 냄새가 나는 집이 있다? 냄새를 따라 도착한 곳은 한 농장.
아버님, 이 집에서 무슨 냄새가 난다고 하던데요?
냄새? 바로 요 냄새예요.
아, 이 구수한 냄새의 정체, 한국인의 대표 발효 음식 청국장이었군요. 그런데 청국장이 무려 1400년 전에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유목 생활을 했던 고구려 선조들은 콩을 안장에 매달아 수시로 먹었는데요. 이때 말과 사람의 체온으로 인해 콩이 발효된 것이 청국장의 시초라고 합니다. 제작진이 찾은 날은 부부가 직접 청국장을 담그는 날이었는데요. 먼저 콩을 깨끗이 씻는 아내. 어떤 콩으로 만들어야 맛있나요?
이렇게 콩이 동글동글해야지 잘 연그는 거라고.
올해 수확한 햇콩이 청국장 맛의 비결. 청국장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조건 좀 알려주세요.
한 38도에서 42도, 그게 아주 적당합니다.
나흘 만에 찌어야 돼. 잠자는 거를 3일을 재워야 돼, 청국장은.
까다로운 조건 맞춰 발효시킨 청국장 공개.
야, 잘 떴다.
어우, 잘 떴는데 아주 맛있겠어. 자.
콩을 발효시켜 청국장으로 만들면 콩에는 없었던 좋은 영양분들이 생긴다는데요.
청국장에는 암 예방 효능이 있는 제니스테인, 레시틴 등 우리 몸에 좋은 다양한 영양소들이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 특히 주목할 성분은 바로 바실리스균입니다. 바실리스균은 장내 생존율이 높고 유해 성분을 억제하여 고혈압과 중풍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어머니, 고춧가루랑 소금은 왜 넣나요?
일부 여기다가 복합을 해놔야지 맛있더라고요. 하얗게 그냥 쪄놓으면 맛이 없어, 장이. 네, 이제 이 절구땡이로다가 청국장을 이제 찌어야 돼요.
남편 한 번, 아내 한 번 청국장을 함께 만들면서 부부애도 깊어지는데요.
아, 잘 좀 찌어봐요, 빨리빨리. <laughs>
청국장을 항아리에 안 넣고 냉장고에 넣으세요?
청국장은 된장하고 달라가지고 이건 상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청국장은 냉장 보관 잊지 마세요.
아니, 어머니 어디 가세요?
남편 일하는 동안 얼른 가져가서 밥을 맛있게 지어야죠. 그래야지 빨리 밥을 맛있게 먹지. 청국장 찌개 먼저 안 씻게요.
다시마로 육수를 만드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아, 청국장이 시원하라고 좀 넣는 거고 청국장 냄새를 좀 약간 잡아준대요.
작년에 담근 신김치 넣고 구수한 청국장 풀어 보글보글 끓이다가 두부 넣어주면
보글보글 지져져서 맛있겠다.
추위 한 방에 날려줄 청국장찌개 완성!
야, 간장 한번 맛있게 맛있나 봐주세요. 후회요, 뜨거워 있대요.
아, 맛있다. 됐어, 됐어. 응.
고추에 비타민이 많잖아요. 청국장에 없는 것을 고추가 채워준다고요.
주인공이 향한 곳은 마당에 있는 창고.
여기 제가 농사지은 포도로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본 포도주 창고예요. 발효식품이 원래 좋은 거 아니에요? 사실 청국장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 그렇죠. 속도 편하고 건강에 모든 활동하는 데도 그렇고.
한국인을 닮은 구수한 청국장. 맛있는 발효 음식 청국장으로 올겨울 건강 지키세요.